시킬 수가 없어. 빨리 이사 가라고. <laughs> 여러분 후진대 살게 되면 자식이 혼수길이 막힐 수가 있어. 농담이고. 진짜요. 누가 그랬다. 연세대 나온 아들이 있는데 자기가 목동에 산대. 근데 여자 쪽에서 그런데 강남은 모르는데 목동에는 우리 딸 보내주기 싫단데. 그래서 이사를 갈까 말까. 그 때려치워라. 뭐 그런 인간 사람 보고 해야지. 뭐 목동이면 목동도 대단하잖아, 그지?
예, 목동은 그 제2 강남이라 하죠.
대단. 제2 강남인데도 목동도 넣어줄까 말까 한대. 그럼 우리 신을동은 어떻게 되는 거야? 우리는 뭐가 우리 가고가 없다. 우리 예수님밖에 없잖아요, 그죠? 그것들이 천국 가는가 봐라. <laughs> 자, 말씀을 맺습니다. 우리가 일용할 양식, 첫째 우리가 뭘 하든가 내 갖고 있는 것 다 하나님께로부터 왔다. 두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것에 적은 거지만 감사하라. 마지막 세 번째는 불우한 이웃을 여러분 지나가다가 뭐 1,000원이든 이거 나눠주셔야 돼요. 그래요. 우리 찬양.